제일 짧았던 연애기 삼 일이요?
삼 일.
그럼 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 vs 연애하고 피부 안 좋아지기.
하고 피부 망가지기. 연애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.
제일 오래 갔던 연애 기간.
다 짧게 했어가지고 백사십 며칠.
제일 짧았던 연애 기간.
삼 일.
삼 일이요?
연애하고 피부 망가지기. 하고 피부 망가지면 어차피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. 꼭 연애를 해야 되나요?
할인한데?
후자하겠습니다.
연애하고 피부 망가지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보통 피부 관리하는 건 다 연애하려고 피부 관리하는 거니까.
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. 피부가 좋으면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지금 피부 좋으신데 연애를 못 하시고 계시는.
아, 헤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저 그냥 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. 연애를 하면서까지 피부를 망쳐가나.
전 전자 하겠습니다. 피부 좋아지면 또 여자친구가 생길 것 같아요. 전 전자요. 피부가 좋아지는 게 낫지 않을까.
여친분이 계신 것 같은데 눈치 안 보여요?
네, 괜찮습니다.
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. 그냥 피부 좋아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. 지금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.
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. 이미 연애 많이 했으니까.
연애 안 하고 피부 지키겠습니다. 차이고 지금 여, 피부 지키는 중이라서.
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. 피부 좋아지는 건 진짜 어려운데 연애 안 하는 건 쉽기 때문에.
연애 안 하고 피부 좋아지기. 차라리 솔로여도 피부 좋으면